안녕하세요, 김연차입니다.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우선순위가 저는 감량이어서 유산소를 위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. 집 근처 중랑천에서 주로 뛰고 있고 살이 찌니까 뛰는 게 확실히 예전만 못합니다.
와씨, 개 힘드네 진짜. 어우, 씨, 힘들어 뒤지겠네.
유산소 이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플랭크, 스쿼트 등도 하고요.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윗몸 일으키기나 팔굽혀펴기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자세한 루틴을 좀 담도록 하겠습니다. 편의점의 코카콜라 제로가 1+1입니다. 제로 칼로리라고 하루에 한 병씩 마시고 있습니다. 평소에 과자나 빵 같은 단 거 좋아하지도 않는데 다이어트 시작하니까 왜 이렇게 땡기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 단 거 대용으로 콜라를 마시고 있습니다.
어우, 맛있다.
식단은 아직 빡세게 하고 있지는 않는데 주로 닭가슴살, 돼지고기를 비롯해서 살코기 위주로 먹고 있습니다. 또한 탄수화물은 최대한 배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상차림을 보면 저는 밥은 따로 먹지 않았어요. 나트륨 섭취가 좀 과다해서 아마 문제는 좀 있을 겁니다.
뭐 맛있네.
문어가 칼로리가 낮다고 해서 세비체를 만들어 먹었습니다. 레몬, 후추, 소금, 설탕, 올리브유, 피시소스에 자숙문어, 야채, 청양고추, 올리브 등을 저는 넣고 섞었고요. 이거는 다른 거 레시피 참고하셔서 더 정확하게 좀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긴 할 거예요. 저는 그냥 있는 재료 썼습니다.
운동을 갔다 왔어요. 식사를 해야 되는데 집에 문어가 있어서 간단하게 세비체를 만들어 봤습니다. 쉬고 간이 좋네요. 너무 좋다. 편마늘까지 넣었으면 아주 미칠 뻔했었네. 원래 세비체는 산에 한 30분 정도 익게 해서 먹는 게 좋다고 하는데, 운동하고 오니까 저 배고파서 그냥 먹고 있거든요. 그래도 맛은 충분히 있어요. 간도 어느 정도 했고 이러니까. 다이어트가 이렇게 힘든 건 줄 알면 진작에 좀 뛰지 말걸.